이유 말하기 들어가 볼게. Can you please clean the floor? 자, 좀 바닥 좀 청소해 줄 수 있겠니? 라고 했더니 I'm sorry, but I can't. 미안하지만 할 수 없겠어. 나 지금 바쁘거든. I'm busy now. 자, 요청을 거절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? I'm sorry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I can't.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돼. 근데 그 이후에 뭐 구체적인 약간 이유나 사정을 덧붙여서 말하는 게 좋겠죠? 뭐예요? I'm busy. 요게 뭐가 되겠어? 이게 이유가 되는 거예요. 이런 걸 같이 말해주면 나의 사정을 필기하세요. 그 위에다가 아마 특급 기출은 없죠? 요게. 그러면 여러분들 밑에 있잖아요. 자, 특급 기출 가면 여기서 보면 요게 뭐가 되는 거야? 지금 이유가 되는 거죠. 나 지금 바빠서 못할 것 같아. 거절의 표현 뒤에는 이유를 쫙 덧붙여서 말하는 게 좋아요. Can you help me with my homework? 내 숙제 좀 도와주겠니? I'm sorry. 자, 이제 거절했어요. 그런 다음에 그러나 못해줄 것 같아. 이유가 뭐예요? I don't have time now. 나 지금 시간이 없어. 이게 이유를 꼭 말해주는 게 좋다라는 얘기입니다. 자, more expression 먼저 가볼게요. 나 I'd love to로 쓰셔도 돼요. I'm sorry 그랬어. 근데 나도 정말 그렇게 해주고 싶어. 이거는 I would love to야, 얘들아. I would love to. 요 뜻인데 그냥 I'd love. 그러나 I'm really busy right now. 너무 바빠서 안 될 것 같아. 이것도 would입니다. 그냥 보시면 됩니다. 없는 사람들은 안 쓰셔도 돼요. I'd really like to. 그러나 정말 그렇게 하고 싶어. I have another plan today. 나는 오늘 또 다른 계획이 있어. 자, 특급 기출인데, 자, 도움을 요청을 수락할 수 없을 때는요. 표현들, 그 이유를 좀 말하는 표현을 잘 아시면 됩니다. I need a favor. Can you 고쳐줄래? 그랬던 요거요. 왜 거절했니? 나는 지금 바쁘다고요. 숙제 좀 도와주겠니? I'm afraid. 그러나 난 할 수 없어. I'm not good at math. 수학을 못해. 자, 여기에 쓸 수 있는 게 뭐라 그랬지? 없는 사람들 써봅니다. I'd love to. 이렇게 해도 되겠죠. 그러나 또 뭐 쓰면 돼? I'd like to. 나도 진짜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러나 못할 것 같아. 이렇게 쓰면 된다라는 거. 자, 백발이죠? 나는 지금 요게 다 숙제를 하고 있는 중이야. 요게 이유를 다 여기까지 보고 여기가 지금 거절을 하는지 승낙을 하는지 이해하시면 돼요. I'm afraid I can't. I'd love to 나오죠? 그럼 여기다 하나 더 쓰면 되겠는데 I'd like to 뭐 요 정도 하시면 됩니다. 자, 백발로 한번 해볼까요? Can you please feed the cat? 고양이에게 밥을 좀 줄 수 있겠니? I'm sorry. 안 될 것 같아.
I'm sorry. 그러나 나는 안 될 것 같아. 나는 고양이를 두려워해. 자, 설거지를 좀 해줄래? 그래서 can you please do the dishes? I'd love to. I'd like to 들어가면 되겠죠. 그러나 I have to go now. 지금 가야 돼. 자, 뭐야? Can you empty the trash can을 좀 비워주겠니? 라고 했더니 I'm afraid I 뭐가 들어가야 돼? Can't. 나는 할 수 없어. 유감이지만. 요것 단어 없는 사람은 써두세요. 자, 여기까지 먼저 가셔서 여기를 스스로 다 읽고 여러분들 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한번 가볼까요? Can you please wash the car? 차를 좀 세차 좀 해줄래? 우선 거절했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 이유를 물어보는 거에 대한 정답을 들어갈 수 없는 거 뭐야? 내 팔이 다쳤고 I'm cleaning the house. 나는 집을 청소하는 중이야. 나는 지금 바쁘고 I like car. I have to do my homework. 2번은 안 되겠죠. 이해되시는 거 맞습니까, 여러분? 자, 나머지 거 여러분들이 미리 해석을 하시면서 요 표현까지 다 읽고 요거 풀어갖고 옵니다. 먼저. 그런 다음에 그 다음 강의 듣도록 할게요.